오, 오. 안녕 친구들. 저는 지금 아침부터 열심히 일하고 회사 와서 열심히 연습하고 뭔가를 하고 이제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라이브를 켰습니다. 라이브 끝나고 밥 먹으려고요. 모자가 멋지다. 고마워. 컬러렌즈 하고 있어요? No! 컬러렌즈 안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벽지가 흰색이라서 이 댓글이 그 흰색이랑 그 보호색 돼가지고 잘 안 보여서 이거 좀 가려야 될 것 같아요. 오! 됐어! 이제 잘 보이는구만. 오늘 이렇게 동글동글하지? 나 원래 동그래? 나 원래 안 동그래. 나 원래 각져 있어. 1 and 2 and 3 and 4 and 7 8. 이걸 또 보면 지훈이가 엄청 놀리겠지. 그냥 막 무슨 터팅이 라이브에서 이러겠지. 자컨! 오! 맞다! 여러분 뭔지 아시나요? 예고편에 나왔었나? 그렇네. 자컨이 40분 뒤에 나오네요. 재밌겠다. 도훈이 근육 있어 보이는데 저 근육이 없어요. 저 완전 뼈밖에 없어요. 오케이, 저 여러분들 이제부터 운동할게요. 운동할게요. 저를 말리지 마세요. 저 운동해서 멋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피아노 칠 줄 알죠? 오! 저 그것도 칠 줄 알아요. 코난, 코난. 그리고 진짜 피아노 학원에서 배우는 무조건 국룰. 못하겠어. 또 그거 할 수 있어요. 피땀 눈물 칠 수 있어요. 뭐 요런 느낌? 지금 다 보여드리면 나중에 보여드릴 게 없으니까 조금 참을게요. 칠 수 있는 게 더 있는데 좀 참을게요.
부끄럽구만. 허허허, 지금 막 반했다가 엄청 막 터져 나오는구만. 첫 만남도 할 수 있을걸요? 잠시만요. 못하겠어, 못하겠어. 럭트럽 쳐줘. 럭트럽 못하겠어. 못하겠어, 못하겠어. 할 수 있다. 고마워요. 나에게 용기를 주는 사이들 너무 고마워 진짜. 제가 요즘에 너무 자존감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그냥 풀 죽어 있는데 지금 이렇게 피아노를 못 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해주신다고 하니까 너무 힘을 얻습니다. 네가 내 모차르트다. 고맙다. 포켓몬 얘기 좋다. 포켓몬 얘기 할까요 여러분들? 저는 포켓몬을 처음 접한 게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그 노래 완전 태초마을 그거를 저희 사촌형 집에서 영상을 우연히 보게 됐어요. 그때는 막 홍수몬 이런 진짜 1세대 포켓몬. 어느 날 저희 형이 닌텐도 DS를 사와서 디아루가 펄기아 그 아세요? 시리즈가 있는데 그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엄마한테 나도 사줘 해서 산 다음에 이제 저도 포켓몬 게임을 했죠. 그러다가 TV를 볼 줄 아는 나이가 돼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가장 좋아하는 포켓몬 시리즈는 베스트위시라고, 베스트위시의 뚜꾸리 푸호꼬, 개굴닌자, 조로아크, 조로아, 비크티니 이런 애들 나온 거거든요. 그쵸? DS 진짜 게임 그건 진짜 갓게임. 최근에 일본 투어를 하면서 호텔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이게 제한적으로 핸드폰으로만 해야 되는 걸 뭔가를 찾다 보니까 제가 원래 컴퓨터 게임이랑 모바일 게임을 안 하는데 이번에 모바일 게임에 빠지게 됐어요. 진짜 저도 이제 중독인 걸 인지하고 있는데 그래서 신유 형이랑 경민이랑 밥 먹는데 혼났어요. 게임하고 있어서. 그 정도면 진짜 중독이라고. 근데 이게 왜냐면 한 판 하는데 3, 40분이 걸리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밥 먹기 전에 저는 시작했는데 밥이 그때 나온 거죠. 게임 이름은, 게임을 말해도 되나? 롤토체스라고 하는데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주변에 계신 분들도 게임을 안 하는데 왜 이렇게 됐어 갑자기. 일본 투어 때 호텔에서 취미를 찾다 보니 <laughs> 게임이라는 취미를 찾게 되었습니다. 지금 나랑 루미큐브 하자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 다 이길 수 있어요. 진짜 저 루미큐브 진짜 저 그거 해보고 싶었어요. 필터 짜라란.
어때요? 어때요? 별론가? 이거 좀 그런가? 다른 거 해볼게요. 아, 근데 진짜 사이분들이랑 루미큐브 하고 싶다. 나중에 기회 되면은 제가 코드 알려드릴게요. 진짜 한번 합시다. 이거는 제가 해도 되는지 한번 컨펌을 받고 해봅시다 한번. 저 진짜 질 자신이 없어요 여러분들. 약속. 우리 진짜 꼭 루미큐브 합시다 여러분들. 이거 좋은데? 피부 결도 약간 나쁘지 않게 나와. 오! 이거 좋은데? 어제 신유 형이랑 경민이랑 진짜 맛있는 가게 찾아가지고 밥 먹으러 갔거든요. 뭐 먹었냐면 맛있겠죠. 꽃새우 먹으러 갔거든요. 꽃새우 집 가서 꽃새우 라면이랑 육사시미랑 진짜 이런 거 엄청 많이 먹었어요. 너무 맛있었고 2차로 카페 갔죠. 카페 갔다가 좀 바로 들어가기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자전거 타고 숙소까지 갔어요. 자전거가 진짜 너무 재밌어요. 셋이서 진짜 자전거 타는 게 어렸을 때로 돌아간 느낌이었어요. 초등학교 때 친구들과 놀던 그 기억이 우리 경민 친구와 신유 친구 덕분에 다시 새록새록 났습니다. 다른 필터 별론데? 이거 좋은데? 맨 얼굴 필터가 제일 예뻐? 몇 개만 더 도전해볼게. 오, 뭐야? 요 좋다 좋다 좋다. Broadcast live channel. 좋다 좋다. 네, 안녕하십니까. 기상캐스터 김도훈입니다. 오늘의 날씨는 살짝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사회분들은 나가실 때 우산을 꼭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 기상캐스터 김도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끌게요. 짜잔. 저 배경화면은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거 진짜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면 하이브의 산책로 같은 게 있어요. 거기서 찍은 꽃인데 이 꽃을 어떻게 사진 찍었냐면요, 라이브로 찍어야 돼요. 라이브로 찍고 장노출을 시켜요. 그럼 이제 살짝 흔들린 것 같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색조를 해가지고 완전 흑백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되게 꽃이에요, 딱. 그래서 하신 분들 위버스에 꼭 올려주세요. 우리 커플 배경화면 합시다. 머리 간지러워 지금. 머리 간지러워. 머리 감자 김도훈. 네. 오늘 TMI. 저 챌린지 하나 찍어가지고 기대해주세요. 맞아요. 저 이제 이라이라 알아요. 이라이라 나나나나나 다다다다다 이라이라. 바지 좀 봐? 바지. 근데 이거 여러분 옷이 이거 엄청 대박이에요. 이거 진짜 만사하면 여기까지 올라가요. 손가락을 올리며 휘파람? 와, 휘파람 잘하는 사람 신기하다. 오늘 옷 너무 예쁜데 고마워. 어떤 향수를 좋아해? 근데 저는 시원하고 달콤한, 저는 우디한 것보다 약간 시원하고 쿨하고 약간 씻고 나왔을 때 그런 향이랑 그리고 약간 달콤한 향 좋아해요. 저는 조조를 쓰고 있거든요. 셀린의 조조. 최근에 많이 뿌리고 있어요. 저는 칙칙 푹 앞에 두 개, 등에 하나 이렇게 캡처 타임 하고 가겠습니다.
윙크. 근데 데뷔 초 때보다 는 것 같아 윙크가. 그쵸? 여러분 이제 자컨 보러 가세요. 여러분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안녕.